만약 단 한 사람의 결단이 인류의 종말을 막았다면 우리는 그를 영웅으로 기억할까요? 아니면 역사의 뒤편에 잊힌 채 살아가게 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인류 역사를 통틀어 가장 아슬아슬했던 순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날의 숨겨진 진실과 한 평범한 남자의 상상 초월하는 선택이 가져온 충격적인 결과를 함께 파헤쳐 볼까 합니다. 과연 무엇이, 그리고 누가 세상을 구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시죠. 1962년 가을, 전 세계는 숨죽이며 한반도가 아닌 다른 곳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미국과 소련, 두 거대한 이념의 대립이 극에 달했던 냉전 시대의 한가운데였죠. 쿠바에 소련의 핵미사일이 배치되었다는 사실이 미국의 위성사진을 통해 드러나면서 세상은 한순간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존 F. 케네디 미국 대통령과 니키타 흐루쇼프 소련 공산당 서기장의 굳은 표정은 전 세계 시민들의 불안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었죠. 라디오에서는 비상 뉴스가 끊임없이 흘러나왔고 사람들은 핵전쟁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인류는 핵무기가 등장한 이래 가장 근접한 파멸의 위협에 직면했던 겁니다. 말 그대로 지구의 종말이 초읽기에 들어간 듯한 절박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 거대한 위기의 중심에는 바다 깊숙한 곳에서 극한의 상황을 견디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쿠바 해역을 봉쇄한 미 해군의 구축함들은 소련 잠수함 B-59를 끈질기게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통신이 두절된 채 심해를 떠돌던 B-59는 외부 상황을 전혀 알 수 없었죠. 지상의 지도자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고 있는지, 전쟁이 이미 시작된 것인지조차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고립된 시한폭탄과도 같았고 좁고 어두운 잠수함 내부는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산소는 점점 희박해졌고 뜨거운 열기 속에서 승조원들은 땀을 흘리며 신경쇠약 직전의 상태에 놓여 있었죠. 미 해군은 잠수함의 부상을 강요하며 실탄은 아니었지만 실제 폭뢰를 투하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축함에서 울려 퍼지는 소나 탐지음은 승조원들의 심장을 죄어왔고 잠수함 바로 위로 떨어지는 폭뢰의 굉음은 잠수함 전체를 격렬하게 뒤흔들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가 머리 위로 쏟아지는 듯한 충격이었죠. 좁은 공간 속에서 승조원들은 공포에 질려 창백해졌고 이들은 자신들이 언제 공격받아 수장될지 모른다는 절망감에 사로잡혔습니다. 바다 깊은 곳, 외부와 단절된 채 죽음의 문턱까지 내몰린 B-59 승조원들에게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핵어뢰 발사 버튼이 있었고 미 해군의 위협적인 압박 속에서 결국 그들은 최악의 선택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었던 것이죠. 이 순간 인류의 운명은 잠수함 내부의 몇몇 사람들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잠수함 B-59의 좁디좁은 사령실, 숨막히는 침묵 속에서 세 명의 장교는 인류의 운명을 짊어진 채 서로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함장은 격렬한 음파 탐지음과 미군의 위협적인 수중폭탄에 잠수함이 공격받고 있다고 확신했고, 정치장교 역시 함장의 판단에 동의하며 핵어뢰 발사를 주장했죠. 그들의 얼굴에는 극도의 공포와 함께 조국을 지켜야 한다는 강박적인 책임감이 뒤섞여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붉은색 핵어뢰 발사 버튼은 마치 심장이 뛰는 것처럼 그들을 유혹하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그 절박한 순간 오직 단 한 사람, 부함장 바실리 아르히포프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성적인 판단을 잃지 않고 침착하게 반대 의견을 제시했죠. 그는 함장과 정치장교에게 미군의 공격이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며 본국으로부터 핵어뢰 발사 승인 명령을 받지 못했다는 점을 강력히 상기시켰습니다. 어둠 속에서 오직 공포에만 휩싸여 섣부른 결정을 내리는 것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초래할 것이라고 그는 목소리를 높여 설득했습니다. 아르히포프는 비록 부함장이었지만 그가 탑승했던 플로틸라의 사령관으로서 핵어뢰 발사에 대한 결정권을 가진 3명 중 1명이었기에 그의 동의 없이는 발사가 불가능했습니다. 그의 굳건한 반대에 두 명의 장교는 분노하고 좌절했지만 아르히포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좁은 공간 안에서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히고 거친 숨소리가 오가는 가운데 그는 인류의 미래를 건 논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처럼 굳건히 서서 핵전쟁이라는 재앙의 문턱을 온몸으로 막아선 것이죠. 그의 끈질기고 이성적인 설득 끝에 마침내 함장은 핵어뢰 발사 결정을 철회하고 잠수함을 수면 위로 부상시키기로 했습니다. 그 순간 잠수함 내부를 짓누르던 무거운 공기는 마치 거짓말처럼 걷혔고 승조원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동시에 그들이 얼마나 큰 위험에 처해 있었는지 깨닫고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B-59 잠수함은 지친 몸을 이끌고 다시 소련으로 향했고 그들의 귀환은 단순한 항해의 끝이 아닌 인류가 핵전쟁 직전에서 되돌아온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웅적인 선택이 세상에 알려지기까지는 수십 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아르히포프는 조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그 누구에게도 특별한 칭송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저 평범한 해군 장교로서 조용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며 삶을 이어갔습니다. 냉전의 긴장 속에서 그의 행동은 그저 어명령 불복종이나 미국과의 불필요한 마찰 회피 정도로만 여겨졌을 뿐 인류를 구원한 위대한 업적으로 평가받지는 못했던 것이죠. 그의 삶은 여느 평범한 사람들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는 1999년 73세의 나이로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소수의 가족과 동료들이 참석했을 뿐 그가 인류의 역사를 바꾼 영웅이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거의 없었죠. 하지만 시간은 진실을 감출 수 없는 법이죠. 2002년 쿠바 미사일 위기 관련 기밀 문서가 공개되면서 아르히포프의 진짜 이야기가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전 세계는 그날 한 평범한 소련 해군 장교의 용기 있는 결정이 어떻게 인류를 파멸에서 구해냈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미국 국가안보문서보관소의 토마스 블랜튼 소장은 아르히포프의 행동을 세상을 구한 행위라고 극찬하며 그가 없었다면 핵전쟁은 이미 발발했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2017년 아르히포프의 아내 올가에게는 미래를 위한 상이 수여되며 그의 공로가 뒤늦게나마 국제적으로 재조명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거대한 이념과 시스템의 충돌 속에서 오직 인간적인 양심과 이성으로 인류의 생존을 지켜낸 진정한 영웅으로 기억되게 된 것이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핵무기의 위협은 사라지지 않았고 국제정세는 예측 불가능한 긴장 속을 헤매고 있습니다. 아르히포프의 선택은 우리에게 거대한 위기 앞에서 한 개인의 용기와 이성적인 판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진정한 영웅은 화려한 업적이나 명성 뒤에 숨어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절박한 순간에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평범한 사람 속에서 탄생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과연 그날의 교훈을 잊지 않고 평화로운 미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끊임없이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